오만으로 출발! 그 오만에 있는 제벨 샴스에 갑니다.
칠십이 킬로미터.
사백칠십이 킬로미터. 자기야, 화이팅. <laughs>
올려라.
아란 입성. 저 멀리 산 보이시나요? 중동에 유일하게 산이 있는 아라인에 왔어요.
아닌데.
아니라네요. <laughs> 갓. 큰 마트인 줄 알았는데 진짜 작은 마트 왔네요. 내비를 찍었는데. 장작 살라 하는데 지금 장작 언박싱 중. 응?
어,
우드?
어, 너무 맞는 것 같은데.
나무 맞아? 어?
How much?
thirteen.
thirty dirham?
이거 맞아 근데?
ten dirham this one.
ten dirham?
ten. ten dirham, ten, ten dirham.
아, 이 밑에도 있네.
아, 이거 이건 이것도 파는 거야? 이건 씨씨 스틱. 한국의 아폴로랑 비슷한 것도 파네요. 오, 돌산에 UAE 국기를 새겨놨네요. 안녕. <laughs> 국경 통과 코앞에 왔습니다. 네, 돈 내고 여기 입국 도장 찍고 국경 통과하시면 되고요. 뭐 외국인들은 그 오피스 사무실 가가지고 해야 되고 드라이브 스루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Welcome Oman. 국경 삼십 분 컷.
컷.
가자! 오만 들어가자! 낙타 밖에 온다.
나 이제 입 나온다.
야들아, 드라이브 하나. 에드녹처럼 크진 않고 그냥 휴게소도 갖춰져 있고 기름도 넣을 수 있는 곳이에요. 스위스에 마테호른이 있다면 오만에는 짭테호른.
죄송합니다.
캬, 기가 막힌다, 그죠?
죄송합니다.
오만에 있는 하이퍼마켓을 왔습니다. 우리 오리고기 챙겨왔는데 조금 모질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먹을 거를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국 라면이 살짝 땡기는데 한국 라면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한국 라면 있어?
한국어인 척 하는 거 있는데.
한국어 인척하는 거 <laughs> 어디에?
어. 여기 더 대박이라 적혀있는데 한국 거 맞나?
대박! 대박! 어, 어 맞네.
어.
대박 라면.
근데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마미 대박 누들.
<laughs> 마음이 대박 누들. 어, 요새 하, 한류가 조금 유행이라 가지고 아부다비나 두바이 가면 한국 라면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여긴 없네요. 불닭볶음 이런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짬라면 <laughs> 대박라면만 있습니다. 지금 아부다비에서 출발한 지 여섯 시간이 지났네요. 드디어 jebel shams 도착하기 한 시간 십칠 분 전입니다. 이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전에 살았던 마을의 흔적 같은데 진짜 장난이 아니게 예쁘네. 안녕. 이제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view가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어쩜 이렇, 이렇지. 진짜 정말 좋다. 아,
이제 돌 떨어질까 봐 겁난다. <laughs>
그니까 한국 같았으면 그 펜스 이런 걸로 다 쳐놨을 텐데, 낙석주의 이러면서 맞지?
와.
어, 귀 먹먹하다.
어.
야, 고도가 높긴 높은갑다. 오, 저 위에 산양 있다.
<laughs>
야, view 진짜 대박이다.
와.
<gasps> 와, 대박. 비포장도로로 바뀌네요. 드디어 에프제이 크루즈가 빛을 발하네요. <laughs>
이제야 아까 맨날 마트만 댕기다가
어. 어. 어.
십 킬로미터.
드디어 십 킬로미터. 와, 진짜 좁다. <gasps> 조심해야겠다. 이 좁은 도로에 운전 진짜 조심해서 천천히 올라가야 됩니다.
jebel shams 리조트 십일 킬로미터.
오, 리조트.
이야, 여기 죽이는데.
이야. 어, <laughs> 귀여워.
뭐하노 임마.
어머야, 뭐, 뭐래, 뭐래. 아이고.
<laughs>
얘들 동키 지금 모래놀이 하고 있습니다. 모래 샤워. 아, 귀여워. 어, 행복해. 자기야.
저 밑에도 사람 있네.
혹시 모르니까 잡고 있을까? 우리 텐트 딱 치면 해질 것 같노? <laughs>
그
view 진짜 처지긴다.
피해라.
난 맨발이 돼.
왜?
여기 베리면 안 되니까.
이래도 되는데?
그래도 좀 그렇다. 오늘은 숙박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생긴데 반대편에서 꽂으면 되거든. 잠깐만, 여기 봐봐. 여기 생긴데 반대편에서 꽂아야 된다.
아, 어, 찾았다, 여기.
아, 잡았나?
어, 잡았어.
아프다.
어, 미안.
이게 이렇게 길어 이거.
아, 텐트 치다가 일몰 놓쳤습니다.
일몰보다 지금 카메라가 막히게
카메라 마탱이 가가지고 마음이 쓰리네요. 배고프니까 일단 고기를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부다비에서 이까지 장작 일곱 시간에 걸쳐가지고 도착했습니다. view가 진짜 기가 기가 막히네요. 산야초, 오리 훈제 슬라이스.
가자. 이제 좀 들어가자.
여기가 어디죠?
이 헤드랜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선생님. 컨셉이가.
이것 때문에 아이스박스에 양파 냄새로 가득합니다. 야채는 캠핑하기 좋게 딱 손질해서.
와, 보고.
먹었거든. 알아? 우리 먹어야 되거든.
바람이 좀 세다, 맞지?
그거 앞에 그거 돼야 되겠다.
하나, 둘, 셋, 얍!
화력은 좋네.
응.
맞지?
오빠 확실히 그렇게 자르, 조각, 조각조각 자르니까 괜찮네.
어, 불이 잘 붙어.
어. 야, 화력 장난 아니다. 파이어! 잊을 수 없는.
어, 이제 힘들게 먹는다 봐.
음. 이거 진짜 오빠 잊지 못하겠다.
와, 근데 저기 밥, 밥 볶으면 미치겠노.
아, 김치에.
죽인다.
진짜 맛있다. 음. 불멍하면서 먹는 라면. 개꿀맛. 나는 현지 라면 똠양꿍. <laughs> 나 있다. 자기야, 나와서 노니까 재밌지?
생까버리기.
제벨 샴스에서 하룻밤을 자고 아침이 지금 밝아오고 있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일출을 보려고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달이 떠 있네요. 이제 곧 해가 뜰 예정입니다. jebel shams 캠핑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뭐 먹어?
무야 호 jebel shams 레전드. 아, 어디 가나 어디 가나.
현재 시간 아침 여섯 시 반. 조식 준비 완료.
역시.
역시가
음, 맛있다. 스위스 먹어 저거. 강력 추천. 해외 나와서 사실 일 있으시면 <laughs> 이거 사서 한국 들어가세요. 강추.
강력 추천이 아니고 광력 추천이가.
음, 광역. <laughs> 어차피 야생인데 다 먹자.
아니 원래 이 색깔인데 <laughs> 신색이 변했다.
어제.
발 깔아 그냥. 까불락거리고 있어 여자가 말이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내가 할게. 아우 야, 아야.
존나 귀엽다 진짜. 멍멍이 온다 일로. 안녕. 잘 잤어? 아이고, 잘 잤어? 응.
아직 먹었나?
몰라.
얼굴에 뭐가 뭐 묻어있노?
뭐 먹었다 얘. <laughs> 야, 니 뭐 맛있는 내 나는데? 응?
기분 좋나 보네.
아, 냄새나. <laughs> 절로 가.
<laughs>
니 냄새 난다. 응, 가, 가, 이제. 숙소 view 기가 막힙니다. jebel shams 강력 추천합니다.
가자 이제. 제발 좀 가자. 생까버리는 모습.